대구를 좀 재워둘 건데요. 레몬즙과 맛술 그리고 소금하고 화이트 페퍼로 오 분 동안 재워둘 거예요. 우선 통레몬을 썰어서 음, 신선하게 넣어주고 맛술, 맛술을 그리고 소금으로. 네, 이 대구는 약 오 분 정도만 재워둘게요. 너무 오래 재워, 재워두면요, 약간 살이 단단해질 수 있으니까요. 오 분 동안 재워두고요. 그 사이에 밥을 가지러 가겠습니다. 자, 제가 밥은 미리 해놨는데요. 잘 됐나 한번 볼까요? 이, 음, 아주, 아주, 아주 잘 됐네요. 네. 자, 보이세요? 밥의 색깔이 정말 예쁘죠? 제가 오늘 좀 아무래도 예쁜 꽃쌈밥을 만들려고 안에 기장을 넣었는데요. 이 노란 기장은요, 보기에도 너무 예쁘지만요, 건강에도 참 좋아요. 이렇게 소화도 잘 되고 또 폐질환에도 좋아서요. 환절기에 다른 잡곡이랑 섞어 먹으면 굉장히 좋거든요. 한번 집에서 꼭 해 드셔보세요. 밥에 간을 좀 해줄게요. 자, 참기름과 통깨로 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푼으로 한, 한 스푼 정도 고소하게 넣어주시고요. 통깨도 한 스푼 정도만. 음. 여기 안에 들어있는 기장 색감이 마치 개나리 꽃처럼 굉장히 노랗게 <laughs> 예쁜 색감이 있어서 쌈밥을 먹으면서 봄을 함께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요리가 될 것 같아요. 밥을 약간 식혀둘게요. 이제 쌈밥에 들어갈 초간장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레몬을 썰어서 레몬즙을 넣고요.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고 통깨도 한 스푼을 넣고요. 간장은 네 스푼을 넣을게요. 설탕은 두 스푼 정도. 설탕은 두 스푼 넣고요. 그리고 다음으로 식초를 넣어줄게요. 식초는 두 스푼.
마지막으로요, 쪽파 두 스푼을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시면요. 다른 쌈장하고는 다르게요, 굉장히 달콤한 향도 나고 새콤한 향도 나는 그런 봄에 잘 어울리는 다이어트식 초간장 양념이 완성됐습니다. 자.